안녕하세요.
WOW 생물도감입니다.
WOW 생물도감입니다. 네, 우리 WOW 생물도감 잘 지냈나요?
네.
오늘 무슨 요일이죠? 오늘 일요일이죠, 일요일.
네.
자, 오늘 일요일인데 우리 루돌프가 아직, 그래서 루돌프로 하고 있습니다. <laughs> 여긴 어디냐면요, 아이언포지입니다. 아이언포지. 과거 여기 아이언포지 앞마당이라고 해서 수많은 청춘들이 여기서 1대1 PVP를 대결을 벌였던 장소인데 지금은 굉장히 썰렁하죠. 아무도 없습니다. 자, 그 장소 여기 왜 왔냐 우리가? 아이언포지에서 여기 지금 지난번에 여기가 지금 바쉬르거든요. 그 바쉬르 두 번째 탐험인데 날아서 1호를 이겨내고 바쉬르를 건너갈 겁니다. 이런 걸 왜 해보느냐? 그냥 해보는 겁니다. 자, 지난번에 그 멋진 바닷속 구경한 거 고래상어 나오는데 재밌었나요?
아니.
아니에요. 왜요? 기대했던 거랑 달랐어요?
기대한 거라 정말 신기해요.
아, 기대한 거보다 정말 신기해야 돼요? 그럼 오늘은 안 가본 지역에 가볼 건데 정말 신기한 게 있나 한번 볼까요?
응.
바쉬르에 안 가본 심연의 나락, 흐린 벌판 요 촛불에 가보겠습니다. 흐린 벌판은 갔었던 것 같고 심연의 나락으로 가보겠습니다. 심연의 나락. 심연의 나락도 동굴도 있고 낭떠러지 거점에 안 가본 데가 있네요. 심연의 틈도 있고 파도왕자도 있네요. 자, 이 바다를 주제로 한 곳이 WOW에 한 군데 더 있는데 바로 한 군데가 아니라 몇 군데 있긴 한데 대표적인 게 나즈자타가 있고요. 그 다음에 다음에 가보고 싶은 곳은 그 부서진 섬에 수라마르 말고 아즈스나죠. 아즈스나. 여기가 조금 바다를 배경으로 한 곳인 것 같습니다. 한번 날아서 가볼까요? 자, 출발해주세요.
네.
출발!
출발.
출발 가겠습니다. 자, 우리 넘머로에서 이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한번 가속을 눌러주실래요? 가속!
가서 3번.
슝. 어우, 이거 루돌프가 아주 잘 달리네요. 여기는 지금 눈 왔는데, 자, 우리 서울에도 눈이 왔었죠? 눈이 지금 어떻게 됐나요? 다 녹았나요? 네, 잠깐만.
아직은 막 어렸어요. 꽁꽁.
꽁꽁 얼었어요. 오늘 아빠한테 얼음덩어리, 그쵸.
이렇게.
얼음덩어리 던졌죠. 아팠어요.
맞아요.
얼음덩어리 던지면 돼요?
눈싸움은 했어요.
안 돼요? 뭐야, 근데 여기는 또? 여긴 뭐야?
맹독 비행장? 아니, 그냥 지나치려고 그랬는데 이건 뭐지? 이런 아름다운
렉, 맹독?
맹독. 이 맹독이래. 아름다운 마을에 갑자기 왜 맹독이지? 여기 또 투자개발회사가 있는 거야? 이 땜장이들. 어이구 이런. 여기에 오염시키는 애들이 있나봐요. 맹독 녹괴물이라는 애가 있어요. 되게 징그럽게 생겼다, 그죠? 녹괴물. 맹독.
노란색이잖아. 착해.
노란색이네, 그냥. <laughs>
아빠 한번 저기 독에 들어가 봐.
여기요?
응.
독에 들어갔다가 다치면 어떡하죠?
다 썼어?
아니, 죽지는 않네요. 뭐? 이게, 그런데 이렇게 아름다운 마을에 그냥 갑자기 녹이 있다고 하니까 좀 무서웠네요.
착한 애들만 많이 있네. 응, 난 무섭지 않아.
그렇지 않아요?
저기가 할 우리가 할 지옥인가?
자, 여기서 이제 건너갈 건데요. 와, 생각만 해도 떨리죠? 잠깐만요.
바다야?
네.
우리가 어제 갔던 곳이야?
주음량과 효과를 좀 줄여놨더니 뭔가 잘 안 들리네요. 자, 한번 우리 날아가 볼까요?
네.
자, 우리가 여기서 지금 여기서 있죠. 여기서 일로 빵 하고 갑니다. 자, 좀 전에 내가 3번 가속 눌러달라고 하면 눌러주세요.
네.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자, 눌러주세요. 3번.
한번.
슝. 3번, 3번. 우와, 지금 바다를 넘어가고 있어요. 앉아보세요. 피로가 떴습니다. 피로가 떴으면 피로가 뜨기 전에 여기를 빨리 건너가야 돼요. 안 그러면 피로 때문에 죽습니다. 근데 와, 대륙과 대륙을 지금 건너가고 있는 거예요. 영국과 프랑스 사이 도버협을 건너가듯이. 피로가 찼습니다. 여기는 피로가 없는 지역인가 봅니다. 고래상어.
아유, 어제 바시르잖아.
예, 어제 봤던 데인데요. 오늘 여기가 목적지는 아니에요. 여기에 좀 그럴듯한 바닷가가 있네요. 호드 지역이 있고 얼라이언스 지역이 있는데 여기가 무슨 망루 같은 게 있어요. 근데 여기 좀 신기한 애가 있더라고요. 뭔 줄 알아요? 멀룩이 한 마리 있던데. 멀룩이 한 마리 있어요.
멀룩이 어디 있는데?
멀룩이 여기 있었는데 없어졌네. 자, 우리 저기 있나 봐요.
아, 거짓말한 거네.
아, 아빠 거짓말한 게 아니고 저기에 있나 봐요. 저기 망루같이 돼 있는데. 한번 가볼까 저기?
응.
거짓말을 일부러 한 거는 거짓말이고요. 남을 속이려고. 잘 모르고 얘기한 거는 거짓말이 아니에요. 그렇죠?
없지 않아.
여기 있잖아, 뭐. 여기. 봤죠?
오빠 한번 사람을 변신해서 올라타서 착한 애 죽이지 말고 나쁜 애 죽여봐.
알았어. 자, 잠깐만요.
아이,
비행방식 전환을 한 다음에 잠깐 올라가 볼게요. 진짜. 정확하게 착지를 할 수가 없어서. 있잖아요, 멀로. 있죠. 있죠.
착한 애는 착한 애는 안 죽이고 나쁜 애는 죽여.
근데요, 얘가요, 심지어 칼을 들고 있어요.
올라가야지.
봐봐. 칼 들고 있죠.
응.
모자 쓰고 있고, 칼 들고 있고, 멀록이, 이런 애잖아요.
응.
오, 얘가 근데 뭔가 이름은 없어요. 근데 칼 들고 있으면 좋아요, 나빠요?
나빠요.
근데 뭐 죽이거나 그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있잖아요. 아빠 거짓말한 거 아니죠?
응. 그런데, 얼룩은 와우의 나쁜 괴물이잖아.
뭐 나쁜 괴물인데 또 그렇다고 해서 모두 죽일 수는 없어요. 뭔가 이름도 없고 선택도 안 되고 때리지도 못하고 그냥 저게 갇혀 있으니까 불쌍한 아이네요. 우리 이제
저기에.
한
안녕하십니까?
아니, 저기 탑에 얼룩 한 마리 더 있을 수 있잖아.
한 마리만 발견했어, 현재. 자, 우리
아이, 어서 올라가 봐.
응?
있을 수 있어.
여기 다른 데도 보라고요?
안녕히 가십시오.
응, 여기.
아, 여기요? 여기는 없습니다.
한번 가까이 가죠.
뭐 없잖아요.
아이, 없네.
없잖아요. 없는 거 맞죠? 봐요, 없잖아요.
나쁜 얼룩이라서 저게 가둬놓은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 호드지 있는 데는 있나? 멀록이 혼자 갇혀 있어요. 멀록 없네. 여기도 없잖아, 그죠?
맞아.
자, 우리 옆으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 그냥. 자, 고래상어가 아직 밑에 있고요. 우리 물속으로 가볼까요?
응.
좋습니다.
지금
좋습니다. 물속으로.
풍덩.
탈 곳에서 내려야 됩니다. 근데 안 내려지네? 뭐야, 이거. 처음 봤네. 왜 안 내려지죠? 오랜만에 내가 이걸 해서 그런가? <laughs> 잠깐만요. 비행방식 전환이라는 걸 또 해야 되나? 이상하네. 이상하네요. 탈 곳에서 내려야 되는데 안 내려져. 비행방식 전환 해봅시다.
자, 들어봤습니다. 자, 우리 지난번에 해마를 한번 타보자고 했었죠? 해마.
응.
어이구, 해마를 타자마자 또 이게 바뀌네요. 어쩔 수 없다. 그냥 가봅시다. 근데 해마는 느리니까, 얘가 빠르죠. 저기 고래상어가 한 마리 보이네요. 우리 지난번에 벨스카르, 우리 야오생로거님이 멋있다고 한 뱀이죠, 그죠?
응. 근데 왜, 여기로 왔지?
아, 여기 지난번에 왔던 데를 지나가야지 새로운 장소로 갈 수 있어요. 그리고 심연의 나라고 여기 있던 우리가 왔던 데예요. 고래상어 한 마리가 있고요.
저기 좀 들어가 봐.
여기에요?
아, 아니, 뒤를. 아니, 내 말 안 듣는 거야.
어디요? 여기요?
응, 거기에 들어가 봐.
아, 여기 집처럼 생긴데요. 근데 여기는 들어갈 수가 없는 것 같은데. 들어가는 입구가 없어요.
여기 있었잖아.
한번 들어가 볼까요? 들어갈 수가 없는데요. 막혀 있어요. 아이고, 이런. 입구를 한번 찾아볼까요?
응.
아, 여기에 예쁜, 어이, 뭐야. 보석처럼 생긴 애가 있네요. 예쁜 그 산호가 많이 있는데 들어갈 수 있는 입구가 얘는 뭘까? 왜 이런 데 가라앉아 있지? 난파선이다. 이게 뭐야, 물고기. 무색턱 농어. 우와, 무색턱 농어 되게 무섭게 생겼다. 이거. 헉, 무쇠턱.
그런데 착하잖아.
바다뱀. 봤어요, 바다뱀?
한번 얼굴, 그 아기뱀 같아.
예, 벨스카르의 아기뱀.
멋지네.
벨스카르 아기뱀이다. 이것도 공격을 하네요, 나를.
아, 죽이지 말고 그냥 도망쳐.
알았죠, 근데 여기 사람들이 있네?
그냥 날아야지.
여기 농어가 큰 놈이 있는데? 우와. 봤어요? 농어, 무쇠턱 농어 크네? 우와. 그 옆에 나를 또 때리는 애가 있네. 바다뱀. 자, 달아나겠습니다. 여기 생존자는 공기가 뽀글뽀글뽀글 나오는데, 여기서 살아나봐. 이 호드, 타우렌 아저씨들. 우와, 얘네들이 나쁜 애들이 있네, 여기. 얘가. 뭘로?
죽여야지.
어휴, 쟤네들을 하나씩 다 죽이려면은 어마어마하게 많이 죽여야 되니까. 자, 여기를 벗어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목적지는 어디?
공격하는 얘만 잡아야지.
맞습니다. 맞고요. 자, 심연의 나락으로 우리 가기로 했으니까, 심연의 나락 흐린 벌판을 거쳐서 가고 있었네요. 아, 여기 예쁘네요. 여기 바다뱀이 또 있네요. 바다뱀.
좀 형인 것 같아.
아까 걔보다?
난파선.
아기네. 어? 저게
여기 큰 무슨 얘가 이거 자체가 큰 바다 생물이었을 것 같지 않아요?
아니야.
생긴 거는 우리 바람계곡의 나우시카의 오무같이 생겼네요. <laughs> 밑에 뭐가 들어간 데가 있어요. 들어볼까요? 아하, 호드마을인데요. 호드마을에 들어가면은 맞으려나? 오, 돼지감시 주셨어요. 지난번에 그 돼지고리의 친구들이구나.
왜 빨간?
여기는 호드 친구들이 사는 곳이라 그런 것 같아요. 아빠가 들어갈 수가 없네요. 우리 WOW에는 얼라이언스하고 호드가 있는데요.
왜 빨개?
두 진영이라고 해요. 여기 가시고 있네, 가시고. 점박이 보고 이렇게 해삼 봤어요? 그리고 무쇠턱 농어. 여기 바닷가라서 모래 껍질 집게. 모래 껍질 집게 농어. 와, 많이 있네요. 바시르 폐허라고 합니다. 여기가 지금 옛날에는 뭔가 물 위에 있던 곳인데 가라앉았나 봐요. 사람이 없네요. 이 녹색 이건 뭐예요? 해초 같은 건가? 가오리, 가오리. 이봐! 모래 가오리 봤어요? 가오리가, 이거 나가. 지난번에 세이렌이다, 세이렌. 심연의 나가. 근데 손 잘 봐봐요. 얼굴에 손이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손이 4개예요.
죽이지는 마.
안 죽일 거예요.
예뻐, 여자친구.
예뻐. 여자친구 예쁘네요. 여기 남자 보병 얘도 예뻐요. 봐봐요.
한번
칼 들고 있고 수염 있고요. 얘는 팔이 2개네.
멋지네.
안녕. 되게 부락부락하게 생겼네요.
저게 돼.
<gasps> 왜 이렇게 많아 얘들 여기에? <clears throat> 엄청 많은데요. 바다뱀 수호자. 여기 아주 그냥 얘네들 판이네요. 동굴. 아까 그 거긴가 봐요. 동굴. 동굴 들어가 볼까? 아니네. 여기 얼라이언스 깃발이 있는 거 보니까. 얼라이언스 지역인가 봅니다. 여기는 이제 아빠는 여기 사자 모양 있죠? 사자 모양이 있는 거는 얼라이언스라고 하고, 아까 그 핏방울 모양이 있는 것은 호드입니다. 여기에 올라와 보겠습니다. 슝.
착한 애들이네. 아빠 친구들이다.
아빠 친구들. 맞아요. 아빠 친구들. 근데 여기에 소관리인이 있네. 왜 이렇게 빨라? 해마를 타고 현재 위치에서 다른 데로 뒤로 가는 것만 있네. 자, 우리는 새로운 지역으로 가기로 했으니까 동굴에서 나와가지고 새로운 지역으로 나가보겠습니다. 여기 고레크라는 데 가볼게요. 근데 너무 무서운데요? 엄청 깊은 바다예요.
파란 바다.
파란 바다.
아빠 그 얼룩 엄청 많이 있는 데로 가봐.
그래요? 알았어요. 가볼까요? 우리가 깊은 바닷속을 여행을 하면 아마, 오, 저거 뭐야? 와, 신기하다. 마치
아니 그 얼룩 많이 있는 데 가야지.
멀록 많이 있는데, 아, 아까 그거 나가?
응.
멋있다고 한 애들?
응.
알겠어요. 바로 가볼게요. 위에서 벗어나야지 갈 수 있어요. 저기 있네. 많이 있는 애들 여기 있어. 에? 모부스. 얘는 고래상어인데 이름이 있네요. 한번 가볼까요? 모부스랍니다.
아니 그 얼룩 많이 있는 데 가야지.
가고 있어요. 모부스. 모부스. 이 나가, 알았어요.
아빠 어서 가야지 거기.
나가 많이 있던 데가 여기 있던 것 같아요. 그죠? 아까 보기 기억나죠?
응.
이야. 이건 뭐야?
엄마 얼굴 좀 보게.
아, 걔네들 얼굴이 궁금해요. 알았어요. 아까 여기, 바람계곡 나우시카의 오무처럼 생긴 이거. 이거 오무 맞는 것 같은데? 이거 그래픽 디자이너가 나우시카 팬인 것 같다. <laughs> 엘스카르 있고요. 이쪽 뒤쪽에 오른쪽에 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오무 맞네. 살아있는데? 눈이 움직여. 이게 생물인가 봐.
엄청 큰 샘물?
여기였던 것 같아요. 여기 있네요. 왔어요, 왔어요. 찾았죠? 잘 찾았습니다.
하면,
얼굴? 얼굴 좀 보여줘. 자, 해봐요. 돼요? 얼굴?
아, 대왕 같은데?
얘가 대왕 같다. 자세히 봤어요?
응.
심연 여사제. 여사제. 여사제는 팔이 4개 달렸네. 꼬리. 이거 때리고 있어. 얘가 삼지창. 얘가 왕인가 봐요. 그죠? 이렇게. 오, 수호도 잘하네. 따라올 수 있겠어? 보병도 쫓아오네. 감당이 되겠나?
어병이 뭐야?
수호 잘해. 얘는 삼지창, 황금 삼지창을 들고 있어. 와, 커. 다시 달아나.
왜 달아난 거야?
자, <clears throat> 우리가 상대를 안 해주니까. 우리, 여기에서 딴 데로 가볼까요? 아니면 여기 더 구경해봐요?
반대로 가.
네, 알겠습니다.
나 너무 심하게 없네.
갔다 오세요.
네. 어제는 엉 맞았다고 하셨다는 <laughs> 와우생물도감님이. 오, 고래상어. 고래상어?
그거 좀 볼래. 막 고래상어가 아닐 수도 있잖아.
고래상어 맞아요.
한번 가봐.
화장실 가고 싶다는데 안 갔다 왔어요?
지금 얼굴 좀 보이지. 허잉.
고래상어.
헐.
고래상어 맞죠?
응.
다녀오세요, 화장실에.
돌고래 상어인 줄 알았는데.
영원한 거 절대 없어. 결국엔 넌 변했지. 고래 고래. 아, 저기 심연의 나락이랑 오늘 심연의 나락, 아유, 이거 넘어가기 어렵냐. 빨리 가야 되겠다. 생물도감님, 생물도감님 문 닫고 들어오세요. 문 닫아주세요.
나 간식 먹고 싶어.
간식이요? 초콜릿 하나 줄게요. 앉아보세요.
아니, 이 빼빼로.
빼빼로는 안 돼요. 오늘 단 걸 너무 많이 먹었어요. 얘 뭐야?
아.
이거 봐요. 안 돼요. 그거는 안 돼요.
응.
자, 여기 집중해주세요. 저는 딱 두 개만 줄게요.
응. 이거 다 먹어야 돼.
목은 아까 아프다더니 목 안 괜찮아요?
응.
와우 생물도감님이랑 연 날리러.
다 줘야지.
아니야, 두 개만 준다고.
아니요.
일단 먹고 부족하면 줄게. 와우 생물도감님이랑 연 날리기 하러 갔는데 바람이 안 불어서 연 날리기 실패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제는 아빠 만나고 나 와성도관에는 울었는데.
근데 오늘 갑자기 막 달렸을 때 연이 훅 날아올랐잖아요.
응.
연이 나르는 거 한번 해봤죠?
응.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잘했어요. 연 날리기라는 거를. 예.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거랑 비슷하다, 그죠? 뿔, 소라뿔, 그죠? 이거 우리 어항에 넣어놨잖아요. 근데 여기 산호가 다 이상한데?
응.
이게 황량하냐? 죽은 애들인 것 같은데, 이거? 여기 투자개발회사 있는 거 아니야? <laughs> 말미잘. 근데 썩은 말미잘인데? 그죠?
응.
여기 이렇게 황량하고, 이게 뭐예요? 물고기가 죽었어요.
왜 죽어 있지?
이렇게요. 여기 동굴인가? 아니네요. 동굴도 아니네요. 여기는 뭔가 사연이 있는 곳 같은데, 고레크라고 하는 사연. 얘도 아까 그 오무, 바람개공 나우시카의 오무같이 생기네.
저건 우무가 아니야? 죽은 우무.
비슷하게 생기긴, 그치, 죽은 오무같이 생겼어요. 이 다리 좀 보세요. 심연의 나라. 이쪽으로 나가면은 이제 피로도가 쌓여가지고 죽을 것 같은데요. 적막의 바다. 언제쯤 안 나오나요? 아이고, 피로가 쌓이네요. 빨리 돌아갑시다. 우리 죽을 것 같네요. 자, 여기 끄트머리, 바쉬르 끄트머리 와봤는데, 심연의 나락은 나락이네요. 나락. 나중에 우리 나락도 한번 가볼 건데, 우리 오리부스에서 가는 나락.
<laughs> 그런데 이를 와우 생물도감으로 같이 가도 되나? 아, 무서운 데인데 일단. 이 뭐야? 어쩐지 투자개발회사가 또 있어요. 그죠? 투자개발회사가 있는데 고블린의 요 쭈꾸미가 잡고 있네요. 근데 고블린이 호드의 한 종족이긴 하니까 반드시 나쁘다고는 할 수는 없죠.
응, 무적게.
부족해? 두 개만 더 드리겠습니다. 더 많이 먹으면 안 돼요. 젤리도 많이 드셨습니다.
아니, 먹던 거는 다 먹어야지.
저랑 같이 먹어요. 끝나고. 그리고 엄마가 얘기했잖아요. 이거 와우 생물도감님 녹화하는 도중에 여기서 콘칩도 먹고 어구적 어구적 혼자. 보시는 분들이 시끄럽잖아요. 마이크 바로 앞이에요. 얘는 시레케스 수호자. 여기 뭔가 이 나가 부족이 여기를 지키고 있고 여기를 투자개발회사가 왔다가 혼나고 있는 중인 것 같습니다. 아이고 무섭네. 공포의 촉수괴물! 와우! 드디어 볼만한 것이 등장했습니다. 이거 봐요. 끓어오르는 협곡. 오, 어떡해요. 윌하이라는 고래가 잡혀있어요. 우리 얘 때려줄까요?
응.
공포의 촉수괴물. 근데 아빠보다 <laughs> 센데? <laughs> 이거 몇 렙이야 얘? 아빠보다 센 것 같아요. 이거 나 한 방 맞으면 죽는 거 아닌가?
너무 멀리 있습니다.
자, 때려볼게요. 어? 죽었네 근데. 뭐야? 트레시아돈. 촉수 한 마리 또. 근데 윌하이 어디 갔어? 윌하이. 윌하이가 지금,
착한 고래상어네.
아휴, 윌하이가 지금 괴롭힘 당하고 있어요. 그죠?
응.
빨리 때려줄까요?
응.
자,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사정거리에서 벗어났네요. 우와, 또 한 마리 윌하이. 우리가 이거를 이렇게 풀어주면 윌하이가 자유롭게 될 수 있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윌하이를 잡고 있고요. 한 방 때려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센 거 하나 때려줬습니다. 어? 촉수괴물 안 죽어? 안 죽네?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
대장인 것 같아.
죽었습니다. 윌하이 어떻게 되는 거야? 오! 봤어요? 감동적인 장면입니다. 윌하이 우리가 풀어줬어요. 윌하이 촉수괴물로부터 지금 자유로워졌죠?
응.
우와, 나 이런 걸 상상도 못했는데 우리가 구했어요.
가봐, 저기에 가봐.
어디요?
저기 고래상어 뒤에 있는데.
알았어요. 근데 여기
아니, 앞으로 가지 말고 뒤로.
구했으니까 인사만 한번 하고 가자. 안녕, 잡히지마 해줘야죠.
안녕, 다 잡히지 마.
그래요. 윌하이 잡히지마. 아니, 이거 진짜 구해질 줄은 몰랐는데, 와우에서, 지난번에 와우 생물도감님이 사로잡힌 그 용 못 구했다고 막 뭐라 하셨잖아요.
응.
<laughs> 근데 윌하이 다신 잡히지 마. 여기 근데 또 윌하이가 또 잡혀있네. 자, 여기는 게임이기 때문에 스토리상 또 이렇게 이 아이를 구해주는 스토리가 있나 봅니다. 그래서 이제 또 나온 거고요. 이거를 리젠이라고 합니다. Regeneration. 오, 뭐야, 여기는 무서운 곳인데요. 뭐지? 빨려 들어가는데 여기 들어가면 죽을 것 같은데요.
한번 들어가봐.
저요?
응.
제가 해야 되나요? 많은 사람들 중에.
응.
<laughs> 와우 생물.
뭔가 궁금하잖아.
네, 궁금한 거 못 참으시는 나는 궁금할 뿐이고. 자, 아빠가 대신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빠한테 이렇게 위험한 거 시켜도 되는 거예요?
응.
<laughs> 와우 생물도감님. 네? 우와, 어떡해, 어떡해. 빨려 들어가면 이거 죽는 거 아니야? 시체도 못 찾고? 그런 거 같은데? 어? 뭐야, 뭐야. 못 나와, 못 나와. 피로, 피로, 피로! 피로, 피로! <laughs> 아, 아니, 뭐야, 이거. 떨어져 죽는 거 아니야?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와, 이게 뭐야, 여기? <gasps> 던전 입구네. 파도왕자 아닌가? 그러네. 파도왕자.
안 죽은다고 했잖아.
안 죽었어요. 우리 파도왕자 들어가 볼까요?
응.
<clears throat> 오늘 녹화가 좀 길어집니다만. 파도왕자 한번 가봅시다. 파도왕자 입구를 발견했습니다. 오, 카탈리즘. 자, 대격변, 대격변. 파도왕자 심연의 전당. 한참 여기 이런 거 할 때는 제가 여기 와봤나 기억이 안 나요.
들어가야지.
파도왕자. 어떻게 들어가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들어간 것 같습니다. 기억으로는. 나지자르 침략.
죽은 애들이 있는데?
부장 테일러. 그러게. 정신치유사. 어떻게 해야 들어가지? 구슬을 만져야 되나? 여기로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저쪽.
못 들어가는데 왜 못 들어가지? 이상하다. 이럴 리가 있나? 왜? 이상하네. 여기는 리얼한 그
어왕인 것 같아.
그러게.
저.
이제 너무 많이 드셨어요. 딱 두 개가 마지막이에요. 그만 먹어요. 안 줄 거예요?
아니, 주동은 다 먹어야지.
주던 건 다 먹어야지 하고 계속 달라고 그래요. 근데 왜 못 들어가지 여기 이상하네. 여기 애들이 있는데 왜 이러지? 혼자 못 들어가네. 나가보겠습니다.
근데 뭔가 왜 못 들어가는지 기억도 안 나고 잘 모르겠네. 여기가 던전 맞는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못 들어가니까 한번 연구해보고 다음에 오겠습니다. 다음에 올지는 모르겠으나. 아, 근데 아까 거기에 빨려 들어갔더니, 여기에 빨려 들어갔더니 이쪽으로 왔어요. 자, 우리 오늘 여기는 어휴, 동굴인 것 같은데. 자, 오늘 여기까지 오늘 녹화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재밌었나요?
응.
어땠어요? 우리 신기한 체험했죠? 윌하이. 아까 그 고래상어를 구해줬어요.
또 구해줘.
너, 해파리 왜 이렇게 예뻐? Oh my god. 또 구해줘? 계속 구해줘도 계속 잡혀있는 게 나을 거예요. 게임이니까.
난 한 번만 더.
그래요? 근데 왜 걸로 가려면 어떻게 가는지 우리가 알아야지 뭐 구해주는지 알지.
응.
여기는, 어? 이거 뭐야, 나가는 길인가 봐요. 나가볼까요? 왠지 들어가면 못 나올 것 같은, 못 나오네. 못 들어가네. 여기는 어떻게 귀환해야 돼? <laughs> 자, 여기는 어떻게 다음에 가야 되는지 한번 연구해 보겠습니다. 자, 멋진 것을 배경으로, 해파리 배경, 아까 여기 되게 예쁜데 맞네. 해파리 여기를 배경으로, 산호를 배경으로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자, WOW 생물도감 오늘 즐거웠습니까?
아니야.
왜 아니에요? 즐거웠으면서. 자, 우리 다음에는 어디 갈 거냐면 그 격전의 아제로스 스톰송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격전의 아제로스 스톰송. 자, 우리 한 주간 잘 보내고 다음 주에 또 만나도록 합시다. 자, 인사해 주세요.
음. 음.
자, WOW 생물도감 인사해 주세요. 인사, 인사.
안녕히 주무십시오.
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해야지.
구독과 안 좋아요?
좋아요는 있는데 안 좋아요는 없지 않나? 좋아, 아, 둘 다 있구나. 자, 마지막으로 한 개만 더 줄게, 빼빼로.
안 돼.
한 개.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그 하나 쳐줘.
알았어요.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빠이빠이.
싫어.
빠이빠이.